예.
우리 정부만의 문제가 아니잖아요.
예.
미국에 있는 본사랑도 얘기해야 되는 문제니까 그래서 부평을에 배치했나? 라는.
그렇죠.
어.
한국 지엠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이제 딱 한 개 차종만 생산하거든요.
네, 외교 전문가로서. 네.
그 절반의 부지가 거의 놀고 있어요.
맞나? 네.
Plug-in hybrid electric vehicle, 피에이치이브이를 육천억을 투자했다고 했는데 삼월 팔일 날 안 하겠다고 취소가 된 거잖아요.
네. 네. 그,
그 말을 듣자마자 일 점 이 킬로미터, 일 점 이 킬로미터 이 자리에다가 아파트를 집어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.
누가요?
누구라고 말하면 그것도 방송사니까 안 돼. 제가 뭐라 그랬냐면, 여보세요.
아, 네.
아주 좋은 양질의 일자리가 우리 부평 한가운데 있는데 그게 빠져나가면 주변 경제가 쑥대밭이 됐는데 아파트를 지으면 그 아파트가 팔립니까? 미국 본사에서 피에이치이브이를 생산을 취소했다라고 하는 것은 정치적인 이유일 수 있다. 지엠 본사의 경영 전략적 판단이 아닐 수 있다. 그걸 가서 내가 확인을 해보겠다. 제보해라. 글로벌 지엠에서 직접 해야 된다. 지금 우리가 그럴 때지 지엠 부평공장 철수하니까 거기다가 아파트나 때려넣지 안 됩니다, 여러분. 제가 차도 한 대 샀습니다. 지엠 많이 좀 사주십시오.